성과 중심의 행정. 어, 실적제입니다. 실적제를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 부패 방지와 직업공무원제 강화. 부패 방지 괜찮죠? 부패가 많이 일어나는 게 뭔데요? 부패가 많이 일어나는 게. 어, 엽관제 부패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성과주의도 일어나지 않을까? 부패가? 실적제잖아. 그럼 실적제면 어, 그치. 몰 인간주의. 그 위로 올라가면 소수 엘리트. 나중에, 아, 근데 헷갈리나? 하여튼, 부패 방지와 직업공무원제. 부패가 방지가 돼. 뭐에 비해서? 엽관주의에 비해서. 그러니까 그건 괜찮아. 자, 직위분류제 강화. 직위분류제가 뭔지는 아시나요? 응? 응. 직위분류제가 뭐, 뭐예요? 그러니까 일, 그 일을 하면 그 월급을 똑같이 받는 거죠. 그러면 성과 중심 실적제에서는 직위분류제 어때요? 계속 헷갈리나? <laughs> 자, 세 번째. 자, 개방적 계약 임용제. 지금 볼 수 없는 것 하는 겁니다. 그, 아, 일단 백칠십이 번 답은 몇 번 하셨어요? 답이 궁금하다. 몇 번? 삼 번? 음. 그러면 개방적 계약 임용제. 아, 실적제는 개방적 계약 임용제 아니에요? 개방적인 거 아니에요? 우리, 어, 실적제는 실력 있는 사람들을 뽑는다고 그랬죠. 그죠? 그러면 모든 부서를 다 실력 있는 사람 다 뽑겠지. 근데 직업공무원제는 아니야. 실력 있는 사람 뽑긴 하는데 그게 이제 폐쇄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실적제는요, 개방형이에요, 개방형. 대부분 개방형을 선택합니다. 개방형을 선택하기 때문에 성과주의 중심 행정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계약 임용제. 아, 이게 이제 계약 임용제가 좀 마음에 안 들긴, 안 들긴 하는데 그냥 그거야. 그러니까 우리 너 합격했어? 그러면 이제 계약하자. 그래갖고서 이제 일을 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나가고 싶으면 얼마든지 나가도 돼. 라고 하는 거. 이게 이제 성과 중심이라고 보는 거고. 그래서 삼 번은 맞아요. 그리고 직위분류제 강화를 해서 실적제는 원래 그 일을 하는 사람을 뽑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계급제하고 좀 다른 겁니다. 그치? 계급제는 사람을 뽑아서 그 사람 계속 승진해서 폐쇄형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설, 실적제는 개방형이고, 그다음에 이건 직위분류제. 그 일을 하는 사람 뽑는 거 맞고. 그래서 우리 실적제에서는 그거 있었었잖아요. 실적제에서는 인사 신축성이 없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직위분류제를 강화하는 거 맞는 거고요. 자, 근무 성적 평정의 객관화, 이거 맞겠지. 성과 중심. 그러면 답은 뭐야? 오만 남았어. 일 번만 남았어. 근데 성과주의 실적제 하면은 직업공무원제 확실히 맞아요. 근데 부패 방지 제가 아까 얘기하지 않았나요? 이, 이게 엽관제가 부패가 있어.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실적제가 생겼지만 실적제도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요 윗대가리들이, 소수 엘리트들이 어떻게 했어요? 국민들에게 지배당하지 않으면서 국민들을 지배하려고 한다 그랬잖아요. 결국 소수 엘리트가 또 부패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부패 방지가 이거 조금 안 맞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부패를 발생시킬 수도 있어서 답은 일 번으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좀 헷갈리나 봐. 일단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여기 유인물 있을 거예요.
유인물의 성과 중심의 행정을 잠깐 보겠습니다. 인적 요소를 고려하기보다 인적 요소를 고려하는 게 뭔데? 이게 계급제예요. 사람의 포커스를 두는 게 계급제. 그렇죠? 근데 그거를 고려하기보다는 직무의 중요성과 난이도를 중요 기준으로 하는 행정이므로 계급제를 중시하는 직업공무원제보다는 직위분류제 강화, 그리고 폐쇄형보다는 개방형, 주관적인 근무 평정보다는 객관적인 근무 평정을 중요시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성과중심. 그럼 볼게요. 자, 성과중심 직위분류제 있었습니다. 맞죠? 그리고 개방형 맞습니다. 그리고 근무 성적이 객관하고